안녕하세요. 시작부터 엉덩이를 보여드려 죄송합니다. 아침을 먹기 위해 방을 나섭니다. 오늘따라 도어록이 말썽이네요. 야채 카레와 샐러드 그리고 반찬. 심플하지만 맛있는 조식이고요. 바깥에 보이는 창문 쪽 자리에서 먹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양배추부터 먹고 카레를 한 입 머금습니다. 향이 아주 진하고 맛이 좋네요. 체크아웃을 하고 차를 타러 갑니다. 지붕 위에 내린 비가 그대로 얼었는데요. 모닝 K-팝 코너가 시작되었습니다. 딱 8시라는 뜻이네요.
Today's Morning K-pop.
본넷에 얼음이 녹지 않은 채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본사에 전화해줄 물건이 있어 일찍 회사를 나옵니다. 즉 깜빡이를 켜고 자연스럽게 진입했죠. 요즘 운동을 해서 엉덩이가 생각보다 빵빵해졌네요. 물건을 전해주고 집에 갑니다. 경찰의 단속에 걸린 듯한 자동차가 한 대 있었는데요. 뭐를 잘못했을까요? 진입을 잘못한 건지 금액을 내지 않은 것인지. 한 번은 묵어보고 싶은 택스 호텔. 언젠가 기회가 오겠죠. 군마현에서 사이타마현으로 이동합니다. 하늘이 점점 칠흑같이 변하고 있죠. 우라와 톨게이트, 카와구치 톨게이트를 지났습니다. 멀리 보이는 스카이트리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길이 막히는 것이 무사히 도쿄에 돌아왔음을 알려줍니다. 오늘은 긴자에 있는 도큐플라자에 갔는데요.
이렇게 손소독을 합니다. 굉장히 소독제가 많이 나오네요. 버튼을 안 눌러도 되는 엘리베이터 버튼입니다. 잘못 눌렀는데 취소가 안 되네요. TV에 방영되었던 직한 박물관. 한국어로 도감 박물관인데요. 뭔가 궁금해지네요. 여기는 입구의 모습이고요. 어두운 곳에서 살짝 대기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내부 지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영문 버전이네요. 하지만 지도를 볼 만큼 넓진 않았고요. 돌의 모양을 한 단말기를 봤습니다. 내부 촬영을 맘껏 해도 된다고 합니다. 단말기가 빛나기 시작합니다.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버추얼 동물원 같은 곳이었어요. 동물이 빛날 때 단말기를 조작하면요. 단말기 안에 동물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환경 속에 사는 동물들을 볼 수 있고요. 위를 지나가는 악어는 살짝 리얼했습니다. 마지막 단말기에 기록된 동물들을 소환해요. 수채화처럼 뿌릴 수 있습니다. 이펙트가 아주 뛰어나네요. 기록의 증거라는 인쇄물이 나옵니다. 잡지 못한 동물들도 꽤 있네요. 수집욕을 자극합니다. 매우 신선한 경험이었고요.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하겠습니다. 어두워졌습니다. 슬슬 저녁을 먹을 시간인데요. 유명 우동집이죠. 쭈루통탕에 가고 싶었으나 줄이 너무 긴 관계로 웨이팅이 30명 정도. 저는 줄 서는 것을 무척이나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만만한 고기를 먹어야겠습니다. 고깃집스럽지 않은 멋진 인테리어였고요. 함바그 500g.
男前。
나오는 느낌이 왠지 우리나라 애슐리 같은 느낌이었고요.
ので お気をつけください。はい。失礼いたします。
소스를 위에 잘 뿌려줍니다.
はい、すいません。
향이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ですね、こちらの。
6조각 남김없이 모두 처리해 주겠습니다. 이건 뭐 거의 생고기 수준입니다. 식후에 커피 젤리가 나왔고요. 제가 커피 젤리 아주 좋아하는데요. 달달한 마일로 맛이었습니다. 긴자는 언제 와도 즐겁습니다. 전에 살던 동네에 재미삼아 왔습니다. 아직 이 동네 치과에 다니고 있거든요. 전에 살던 집을 보여드릴게요. 이 건물에 살았었는데 월세가 비싸서 2년도 못 살고 이사갔습니다. 요붕의 흑역사라고도 할 수 있죠. 역 앞 건물들을 다 헐어버리고 커다란 건물이 들어설 것 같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신주쿠에 들려 야키니쿠를 먹습니다. 6가지 고기와 작은 반찬들이 놓인 런치 세트.
보겠지. 맛없는 돼지고기부터 먹어.
우선 돼지고기부터 굽습니다. 늘 하는 생각이지만 가격은 조금 비싸도 구워주는 곳이 편하긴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맛있는 소고기. 향을 위해 로즈마리를 올려줍니다. 나와보니 신주쿠에서 보행자 천국을 실시 중이었습니다. 딱 유튜브 각이네요. 버스킹하는 여성분들도 계시고요. 독특한 창법을 구사하시는군요. 혹시 아가씨 K-팝 스타에 나가볼 생각은 없나요? 마치 고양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 스크린입니다. 차오추루 선전이었는데요. 다음에 한번 4K로 다시 촬영해 봐야겠습니다. 이온에서 산라탕면을 먹습니다. 꾸덕꾸덕한 게 아주 맛이 납니다. 곁들여 먹는 샤오롱바오도 같이 시켰는데요. 이렇게 간장에 찍어서 입안에 퍼지는 육즙.
요구르트를 좋아해서 이렇게 세 통을 샀습니다. 유산균은 몸에 아주 좋으니까요. 셰프가 미리 알려주신 리스트대로 방어를 구입했고요. 두 팩을 집었습니다. 할인 행사를 하고 있네요. 무려 20%나 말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